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이제 뭐 할지 알려드릴 건데요.
음.
차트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음.
빅뱅, 지드래곤, 탑, 태양, 대성 다 아는 애들인데.
알고 있죠. 이, 이 정도는 좀 알고 있지.
어, 아세요? <laughs>
근데 어떤 게 빅뱅 노래다 이런 제목은 잘 모르고
어, 빅뱅이라는 그룹의 십육 년간의 커리어를 짧고 굵게 같이 볼 거예요.
응. 아마 십육 년이나 했어요.
네. 선생님의 생각을 진솔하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laughs> 네.
오늘도 열심히 공부를 하고 가야지. <laughs>
이천칠 년도 발표했던 곡을
들으면 몰라도 제목 가지고는 난 못 들어본 것 같은데.
이 노래가 빅뱅을 잊게 해준 노래거든요.
아, 그래요?
그때 처음으로 막, 네, 한번 들어보면서 어떤 노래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아, 어, 어. 네. 노래는 되게 신나요.
아, 그래요?
음.
가사 내용 같은 거는 쏙쏙 들어와. 사랑이라는 게 그렇잖아. 그냥 진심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전혀 반대적인 얘기를 하거든.
근데 재밌어요. 너를 사랑해서 미안해. 다 내 잘못이야 뭐 이런 자기 탓을 하잖아. 그게 얼마나 착해.
노래는 되게 신나요. 뭐 Sorry, but Love You. 내가 알면 좀 따라 불렀을 것 같은데. 어.
이천칠 올해의 노래상 빅뱅.
그 이전은 전부 발라드풍이었던가?
오, 네, 정확하세요.
네.
정확해요.
그러다가 요게 약간 획기적이지 않았나.
네. 이번에는 이천팔 년도에 있었던 노래고요.
아, 이거 이문세 노래인데 빅뱅이 불러서.
네. 네.
아, 맞아요. 이거 들은 것 같아요.
이게 훨씬 생동감이 있는데? <laughs> 세상은 나뿐이야.
섭섭하지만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어, 재밌다. <laughs> 어, 아니, 이문세가 불렀을 때도 좀 밝고 경쾌했는데 훨씬 더 이게 생동감이 있어요.
이게 과연 그때 당시에 젊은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었을까요?
음. 그때 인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난 널 사랑해 이거 뭐 모르는 사람이 있나?
빅뱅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붉은 노을은 워낙 유명했어요.
그러면서 이천십일 년에 있었던 일들인데요.
뭐 좀 안 좋은 게 많네.
네. 혹시 이 사건들에 대해서 알고 계셨나요?
네, 들어봤어요.
가수가 이런 사고를 냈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다 똑같은 사람이지만 그래도 이제 약간 유명세를 타고 있는 연예인이니까 좀 불명예스럽긴 하지. 뭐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뭐 밉거나 싫거나 뭐 떠난다거나 이런 건 아니지. 이게 이제 의도하지 않은 것들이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그런 좀 안 좋은 행동을 했다 그러면은 음, 조금은 안쓰럽고 아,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바라지. 아무래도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또 컴백했을 때는 좀 반응이 어땠을 것 같으세요? 그때 당시에?
어, 아, 저는 너그럽게 생각을 합니다.
아.
컴백하면 또 다시 좋아졌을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그 이후에 그룹 멤버들의 노래가 대중 속을 잘 파고들었나 안 파고들었나.
그래서 저런 사건이 있는 이후로 이천십이 년에 앨범을 하나 냈어요.
응.
먼저 그 결과를 알려드리기 전에 노래 들어보고 한번 판단해 보겠습니다.
어, 아, 아, 그래. 아, 그래요. 나도 궁금하네.
오랜만이야 못 본 사이 그댄 얼굴이 좋아 보여.
근데 오늘따라 조금 달라 보여. 유난히 뭔가 더 차가워 보여. 나를 보는 눈빛이 동정에 가득 찼어. 네 앞에서 난 차가워 보여.
작곡은 누가 한 건가? 아, 작사는?
이거 작사, 작곡이 둘 다 그 멤버예요.
그런 것 같았어요. 그래서 내가 물어본 거야. <laughs> 일각의 여삼추지 뭐 하루가 뭐 몇 년간 기분으로 그 응집된 가사가 아닌가.
내 모습을 기억해줘. 날 잊지 말아줘.
뭐 한편의 영화를 본 것 같은데. <laughs>
그런데 이, 이게 어땠어요? 성공했어요?
Oh wow, it's huge, it's big. Big Bang!
또 그 강제적으로 쉬었지만은 쉰 걸 갖다가 쓴 약이라 생각하고 잘 표현했으니까 이런 결과가 나지 않았나.
월드 투어까지 십이 개국. 어, 엄청난 거네 그럼. 그러면 그 당시에 비티에스네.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복귀를 성공적으로 한 다음에 삼 년 후에 또 앨범이 나왔어요.
뺑뺑뺑. 지금 십 년째네.
네, 벌써.
네.
이
그거 뭐 이렇게 총 이렇게 뱅뱅뱅 이걸 아니야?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막 이렇게 하고 그러지 않았어?
예, 예, 예.
웬만큼 인기 있으면 내가 생각을 못 하는데 많이 인기 있던 사람들은 내가 생각이 나지.
오. 맞아. <laughs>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laughs>
그리고 가사 자체도 좀 우리 한국 사람 말을 모르는 사람도 이렇게 뭔가 들어오는 것 같은 기분으로.
<laughs> 이거 황야의 무법자 같으네. <laughs>
나는 여기서 저것만 생각나.
네. 뭐요?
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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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뱅뱅 이것만 생각나. <laughs>
안에 그 이천육 년도에 결성된 친구들이 십 년이 넘었는데도 또 정열이 또 넘치고 그러니까 <laughs> 그게 좀 부러워서 미소 졌고.
근데 어떻게 빅뱅은 이렇게 나오는 거마다 이렇게 다 인기가 많아요?
Artist of the Year. Yo! Bang, bang, bang! Bang, bang!
애국자네. 어떻게 보면 애국자야.
그쵸.
음.
거의 삼, 사 년 주기로 한 번씩 탁 튀어오르네.
네.
그 살면서 이런 맛이 좀 있어야 되는데. <laughs>
이 시대부터 한국이 쫙 이렇게 세계로 뻗어나가는 예, 그런 거. 이름도 빅뱅이잖아. 우리나라 빅뱅이 쫙.
이런 기록들을 또 세운 다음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생각나네요.
생각나세요?
어.
이건 진짜 큰 사고인데.
그쵸.
어.
이렇게 또 사고가 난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아이고, 뭐 별로 유쾌한 일은 아니니까 사실 마음 아프긴 해요. 이런 일이 없으면 좋을 텐데 이, 이렇게. 음.
그러면은 만약에 선생님이 좋아하는 연예인에게 이런 일이 발생했다라고 하면은 선생님은 어떻게 할 것 같으세요?
음. 음. 아니, 나는 그냥 돌아서지, 실망하고.
음.
어, 내가 내, 내라면은.
어. 뭐 나쁜 짓을 했으면은 벌을 받아, 받는 게 당연하지만 그래도 인간적으로는 좀, 아, 좀 안 됐다. 어, 그런 생각은 하게 되죠. 음.
그러면은 어, 한 십육 년 동안 이렇게 가수 생활을 하면서 이런저런 일들이 많았잖아요.
네.
그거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근데 어떤 경험이 초년에 없이 끝까지 잘 가기는 사실 쉽지 않거든. 예, 그래도 옛날 말 딱 맞아. 초년 고생 사서도 한다고 많은 걸 겪고 나면 그만큼 굉장히 정신적으로 성장을 하거든. 예.
그러니까 이 팀도 아마 그럴, 그럴 것 같아. 예.
그러면 이제 빅뱅이 다음 달에 또 이제 컴백을 하거든요.
음.
그러면 과연 대중들은 빅뱅이라는 그룹을 다시 좋아할 것 같으신가요?